그만.
제가 거기 작년에 갔잖아요.
아, 오셨었죠.
작년에 가서 제가 <laughs> 어느 이 컨퍼런스를 가도 올리지 않아요.
예. 예, 그거 올려줬잖아요.
뭐 감명받는 강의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
예. 예.
저 김태원님 강의 됐다 바로 포스팅했잖아요.
알지도 못하셨어요. 예, 맞아요.
브랜드에서 기업에서 이분 무조건 모셔서 초청해서 강의 들어야 된다고 바로 올렸어요.
음, 음,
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사이트가 있었는데 그런 강의들이 계속 지속되면서 아, 이분을 데려와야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.
음, 음. 그렇죠. 저희 영어 이름으로 테드라고 부르는데, 테드가 이노레드에 오신 것은 그 김태원이라는 테드라는 인물의 인사이트를 이노레, 그 위에 이노레드를 얹힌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오.
그래서 어, 그가 경험했던 그다, 그간의 경험, 그리고 쌓아왔던 인사이트 위에 이노레드가 올라가면은 저는 훨씬 더 커다란 임팩트를 시장 내에 만들 수 있다고 봤어요.
음. 음. 사실 이 자리에 안 오시는 거였어. 오늘 금요일이지만 금요일은 재택 근무 중이신데 오늘 또 응원한다고 잠깐 오셨어요.
예. 예. 예.
얼굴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잠깐 지나가세요. 이렇게.
잠깐 지나가 주시죠. 예.
바쁘니까 말하지 말고 있어요.
방금 오셨거든요.
문워크 문워크.
<laughs> 네, 지나가셨습니다.
<laughs> 얼굴 테드 테드 테드.
네, 네.